오늘은 청국장을 끓일 겁니다. 청국장, 저희 집 청국장이에요. 엄마가 저랑 직접 만든 건데, 어, 국산 콩이고 안에 마늘도 들어가고 고춧가루도 들어가고 콩가루도 들어가요. 그래서 좀 콩콩한 냄새를 좋아하시는 분은 좀 싫어하실 수 있어요. 왜냐면 저희는 콩콩하지 않아요. 그리고 무청을 넣었어요. 김치 대신 아주 약간의 그 쌈장을 넣고 물을 부을 겁니다. 물을 많이 붓진 않아요. 이 정도 붓고 간장 안 넣어도 됩니다. 액젓도 안 넣어도 돼요. 자, 지금부터 맛있어서라 맛있어서라 할 거예요. 아, 조금 끓고 있죠? 두부를 넣을 겁니다. 식성마다 다른데, 어, 또 저희 집 식구 중에서는 이 청국장에 오로지 두부만 들어가기를 원하시는 분도 있고, 이렇게 또 섬유질을 첨가하기를 좋아하시는 분도 있는데, 저는 오늘은, 어, 섬유질을 좀 첨가했어요. 근데 아까 먹어보니 좀 싱거워서 제가 소금을 조금, 천일염을 조금 넣었고요. 그 다음에 약간의 칼칼함을 위해서 고춧가루를 조금 넣을 겁니다. 그리고 너무 오래 끓이면 안 되고요. 여기 저희 집은 마늘을 안 넣습니다. 마늘이 이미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제일 마지막 단계에 마늘을 조금 넣어도 풍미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다 끝났습니다. 너무 오래 끓이면 안 돼요. 청국장이 발효 음식인데 너무 오래 끓이면 그 발효된 성분이 전부 다 사라지니까 너무 오래는 안 끓이겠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단계로 마늘을 넣었어요. 안 넣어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청국장이 완성되었어요. 여러분도 맛있게 드세요.